며칠 전에 고구마를 심었는데 고구마가 그날 비가 와나가지고 고구마가 많이 말랐어요. 시들었던 것이 새순이 돋긴 했어요. 새순이 돋긴 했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많이 말랐습니다. 관리를 안 해가지고 다 죽으면 심지 아니한 만도 못하기 때문에 물을 오늘 좀 주려고 왔어요. 지금 차량을 이용해 가지고 농약을 좀, 아니 농약이 아니라 저기 물을 좀 주려고 합니다. 이 고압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조르르 주면 좋은데 너무 힘들어서 문명의 이기를 좀 활용해 가지고 좀 쉽게 물을 좀 줘보려고 합니다. 다시 그리고 넓지 않기 때문에 금방 줄 것 같아요. 어찌됐건 이 고구마를 제가 힘들게 심었는데 잘 살려야죠. 이 작물이라는 것이 진짜 농부의 발걸음을 듣고 큰다고 그러듯이 정말 신경 쓰지 않고 보살펴 주지 않으면 저절로 자라지는 않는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이제 잘 맞아 가지고 심고 비가 오고 탁탁 맞으면 되지만 심고 나서 이게 위기가 왔어요. 지금 비가 안 오는 한 일주일 정도 지금 비가 안 오는, 예를 들어서 그런 가뭄이 오게 되면 이런 비상사태 때는 이게 방치하고 내버려 두면은 다 죽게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물을 뿌리러 갑니다. 예.
물을 거짐 다 한번 대충 뿌렸습니다. 이렇게 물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스프레이 방식으로 뿌리게 되면 전체적으로 물이 가기 때문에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뿌리 부에만 직접적인 수분이 침투가 돼야 되는데, 이러게 되면 전체적으로 물만 낭비되고 고구마순 옆에 있는 풀들만 좀 더 잘 자라게 만드는 좀 안 좋은 방법이에요. 제가 좀 내일도 좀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어서 급해가지고 그냥 막 뿌렸는데, 뿌리고 나고 보니까 조루로 조금씩 조금씩 주는 게 더 오히려 효과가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어찌됐건 뭐 또 뿌린 걸 어떻게 할 수가 없죠. 이게 고랑이 이게 평평한 데서는 뿌리더라도 물이 이게 땅속으로 침투가 돼서 뿌리부까지 전달할 수 있는데, 이렇게 고랑이 이렇게 있는 데는 뿌리 쪽으로까지 물이 많이 가지 못하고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사람 일단 해봐야 알기 때문에 오늘 해보니까 좀 문제점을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찌됐건 이렇게라도 조금이라도 뿌려놓으니까 좀 마음이 좀 후련하네요. 아, 날이 너무, 날은 덥지. 이게 다 죽는 거 아니야? 그런 마음 때문에 좀 불편했는데, 좀 부족하지만 이렇게 뿌려놓으니까 좀 안심이 되고, 내일 모레 좀 비가 많이 와서 이 고구마 새순들이 지금은 빈틀에 마른 풀같이 시들었지만 비를 맞고 물을 흠뻑 흡수해서 시들었던 잎이 활짝 피면 그 모습을 다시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